날짜 10월 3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9절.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의 이름을 찬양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 앞에서 뛰놀지어다. 시편 68사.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권위와 능력을 지니신 하나님이십니다. 오 저를 목양하시는 주님이시여, 제가 주님의 거룩한 이름에 노래할 것입니다. 주님의 자비와 공급으로 인해 제가 부족함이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저를 푸른 초장에 눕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주님은 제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올바른 길로 저를 인도하십니다. 제가 어려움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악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저의 위로가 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기쁨의 기름을 부으셔서 제 삶이 즐거움과 축복으로 가득 차게 하소서. 선하심과 자비가 정녕 제 평생에 저를 따를 것이며 저는 영원히 주님의 집에 거할 것입니다. 주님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저의 힘이자 저의 방패이십니다. 제 마음이 주님을 신뢰하니 제가 도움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제 마음이 기뻐하고 제가 주님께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오 영원하신 주 하나님이시여, 주님은 저의 힘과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부디 저를 구원하시고 주님의 유산을 축복하시며 저를 목양하시고 영원히 저를 붙들어 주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